안녕하십니까. 방역전문기업 씨앤티 대표이사 김성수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좀벌레, 좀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좀이 보통 이제 장마철 이때 많이 생기는데 겨울철에도 많이 나오고요. 지금 이제 늦가을 이렇게 지금 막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이때도 좀에 대해서 많은 문의가 와요. 왜 이때 문의가 올까요? 보통 이제 여름에는 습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습도가 높고 또 온도가 높기 때문에 좀벌레뿐만이 아니고 다른 벌레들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겨울에도 옛날에는 겨울에는 발생을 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겨울에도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실내에 난방이 잘 돼 있고 또 결로 현상에 의해서 또 이 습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또 겨울에도 좀벌레가 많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간에 좀에 대해서, 좀벌레가 뭐고 좀벌레를 어떻게 퇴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좀은 곤충이죠. 머리, 가슴, 배, 또 다리가 세 쌍. 날개가 있나요? 날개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은 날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얘들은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그런 곤충이라고 하죠. 옛날에 아주 중생대 시대의 그 모양 그대로 현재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곤충입니다. 얘들 생김새를 보면은 좀 가슴 부위가 약간 이제 발달이 돼가지고 머리, 가슴, 배에서 약간 납작하고 이렇게 점점 배 끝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좀 좁아지는 그런 유선형의 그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배는 한 11마디 정도로 돼 있는데 끝에가 퇴화되면서 세 개의 부속지가 이렇게 있어요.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세 개의 부속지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뭔가 이렇게 곤충 같은데 꼬리 쪽에 세 개가 있다. 이거는 좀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들은 오래 삽니다. 연구 결과는 7년까지 산다고 해요. 알에서 유충이 돼서 유충이 계속해서 탈피를 죽을 때까지 최대 한 35회부터 한 60회 정도 이렇게 탈피를 해서 몸을 계속 키워나가는 거죠. 그런데 탈피각이 잘 안 보여요. 얘들은 자기 탈피를 하면은 그걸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탈피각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은색깔이고요. 비늘이 있고 또 약간 곤색계 또 얼룩덜룩한 것도 있는데 이제 이런 좀의 일종입니다. 그리고 좀이 봄에 보통 야행성이라 밤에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우리가 불을 켰을 때 막 도망가는데 그게 어떤 물고기가 이렇게 헤엄치듯이 그렇게 간다 그래서 또 색깔이 은색이라 또 실버피쉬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리고 얘들은 이제 먹는 게 뭐를 먹느냐, 식물성 섬유를 많이 먹습니다. 우리 보통 보면은 그 도배를 이렇게 했을 때 풀 있잖아요. 풀을 굉장히 좋아해요. 풀 좋아하고 또 도배, 또 우리 옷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얘들의 먹이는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 좀이 특성을 아는데, 좀을 그러면은 어떻게 퇴치를 해야 되나? 왜 우리 집에 좀이 와 있고 얘는 어떤 식으로 퇴치를 해야 되나? 이걸 보면은 좀은 가장 중요한 게 습도입니다. 뭐라고요? 습도. 네, 습도만 관리를 해주셔도 좀은 거의 퇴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들이 가장 좋아하는 습도는 60% 이상, 또 온도는 한 25도 그 정도 되면은 얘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습도를 한 40%로 좀 낮춰주면은 얘들의 어떤 활동력도 떨어지고 많이 좀 퇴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가습기를 돌린다든가 해서 어떤 습기를 좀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시고요. 옷장 같은 데는 요즘 많이 나오죠. 습기 먹는 그런 것들, 제품들 갖다 놓으시면 되고, 예전에는 나프탈렌 이런 거 썼잖아요. 근데 요즘은 나프탈렌 뭐 이런 어떤 발암 유발 물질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안 쓰니까 나프탈렌 같은 경우는 실내에는 쓰지 마시고 외부 바깥에 사용하시면 되고, 실내에는 이런 습기를 제거하는 제품, 또 아니면은 기피제 같은 것도 좋은데, 사실 기피제를 놓는다고 해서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요. 그냥 단지 이제 피할 뿐이지 얘들을 완벽하게 없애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면 얘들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얘들이 좋아하는 그런 환경을 없애주는 거 아까 했죠. 두 번째는 얘들이 좋아하는 먹이, 그것도 했고요. 세 번째는 살충제, 살충제를 사용을 하면서 얘들이 이렇게 접촉해서 중독돼 가지고 죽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 여기 요거 같은 경우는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바퀴트랩이거든요. 바퀴트랩인데 여기다가 걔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넣어주면은 얘들이 지나다니면서 끈끈이에 붙기도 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그 개체수를 점점 줄여가거든요. 신문지에다가 물을 이렇게 뿌려가지고 놓으면은 얘들이 그 안으로 들어오면 그걸 가지고 퇴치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놓으면은 글로 모인다. 그거를 없애주면 된다. 그렇기도 하고, 가장 쉬운 방법은 이런 살충제를 많이 뿌리는데, 살충제 같은 경우는 실제 실내에 많이 뿌리지 않습니다. 요즘은 어린아이도 있고 또 애완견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그 좀벌레가 보이면은 가장 먼저 환경 개선, 얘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좀 없애주고 습도를 낮추고, 그래도 뭔가 자꾸 보인다 이랬을 때는 끈끈이라든가 이런 거를 놔주고, 그래도 계속 보인다 그랬을 때는 전문업체 불러서 살충제를 뿌리고, 그렇게 완벽하게 퇴치한 다음에 닦아내고 환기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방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요즘 계속 얘기 나오는 좀벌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더 이 좀이라는 게 아주 오래 옛날부터 이제 오래된 그런 곤충이기 때문에 사람한테는 이렇게 많이 물지는 않는데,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물건들을 갉거나 이렇게 옷 같은 데도 구멍 내거나 이렇게 되면 피해를 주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보시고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방역전문기업 씨앤티 대표이사 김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